토마토즈 리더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무슨 소리야? 아 맞다, 리더 정해야 되죠. 토마토즈에서 토마토가 주잖아요. 토마토 드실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럴 줄 알고 토마토를 준비해왔거든요.
아, 대박이다 정말.
한 사람당 하나씩이에요. 제가 준비해왔어요. 이럴 줄 알고. 원진 오늘 토마토 먹고 가야 돼요.
아, 이거 토마토 누가 더 많이 먹는가요?
<laughs> 원진!
오.
원진 이럴 줄 알고 제가 토마토 준비해왔어요. 원진 오늘.
그래도 살짝 배려인가요? 방울토마토네요.
맞아요.
뭘 진짜 토마토면 나 진짜 끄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원진 제가 토마토 먹일 거예요. 제가 항상 먹어줬거든요.
아.
오늘은 그런 거 없어요. 혼난다.
그래서 리더는 누구야?
리더는 저
정합시다.
가위바위보 가참제.
같이 맞아요.
저희가 하는 게임 있어요. 가위바위보 참참참 제로제로를 한 번에 다 이겨요.
다 이겨야 돼요. 가위바위보 참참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참참참 제로 제로 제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나 하나 들었어, 들었어, 진짜. 아, 나 하나 들었어.
러비티 나 들었어.
리더. 네, 토마토즈의 리더는 나다.
원진이다. 이렇게 쉽게 질 줄이야.
<laughs> 원진 토마토 싫으면 먹어줄게요 하는 나는 정모형이 있지롱. 메롱. 러비티는 토마토 먹어주는 정모형 없죠? <laughs>
오이도 먹어준다. 무도 먹어준다.
토마토즈 포즈는?
아, 포즈 있어요. 전 돈가스 포즈가 이거거든요. 돈가스 이렇게.
돈가스. 토마토즈는 포즈는 뭐죠?
아니, 방울토마토 양쪽.
우리 근데 그때 토마토 사진 이거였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뿅.
뿅.
토마토송 불러줘. 토마토즈 주제곡 불러달라는데요. 토마토즈 주제곡? 예.
드링 드링 딩딩 토토토토마토
토마토즈.
토토토토 토마토 토토토토토 토마토즈 토토토토토.
원진이는 정모가 없으면 살 수 있다 없다. 살 수는 있겠죠 그래도. <laughs> 못 살죠.
못 살죠.
서로 폰에 어떻게 저장했냐고요? 저는 짱모형, 짱모형 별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얼마 전에 초기화돼서 원래 함흥냉면이었는데 크래비티 함원진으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바꿨어요? 뭐가 됐어요?
아니 나 초기화 됐었어.
그래도 다시 저장할 수 있었죠. 그거 크래비티 함원진은 형이 1, 2로 지금 손수 작업했을 거 아니야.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안 해. 다시 바꿔주세요.
러비티는 나 뭐라 저장했어요? 저장 안 했잖아요.
<laughs> 너무하다.
너무하다.